오늘 프렘씨는 손흥민의 패배에 충격을 받은 화이트캡스와 오스틴에 대한 자세한 소식을 전할 예정입니다. 엘에이에프씨가 오스틴을 꺾고 서부 컨퍼런스 준결승에 진출하면서 손흥민에 대한 찬사가 쏟아졌습니다. 엘에이에프씨와 엠엘에스뿐만 아니라 축구 매체들도 손흥민을 묘사하기 위해 충격적인 단어를 사용하며 뜨거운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더욱이 경기가 열리는 밴쿠버 스타디움은 한국인들뿐만 아니라 지역 화이트캡스 팬들 사이에서도 잠재적인 갈등에 직면해 있습니다. 손흥민을 도발한 산체스에 대한 충격적인 소식이 나왔습니다. 오늘은 손흥민의 패배가 남긴 참혹한 여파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엘에이에프씨의 사 대 일 승리에서 손흥민은 선제골과 멋진 어시스트로 팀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전반 이십일 분 손흥민은 부앙가의 패스를 받아 빠른 스피드를 활용하여 날카로운 왼발 슛으로 골을 넣었습니다. 네 분 후 그는 골키퍼를 제치고 상대 진영 부앙가의 골을 정확하게 어시스트했습니다. 현지 해설진과 팬들은 손흥민의 골의 골에 대해 두 명의 수비수와 골키퍼가 막고 있는 상황에서 그가 슈팅할 수 있었던 각도는 계산할 수 없었다 라고 평했습니다. 영 점 영삼 퍼센트의 확률조차 의미가 없습니다. 각도와 타이밍이 완전히 예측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승리 이후 밴쿠버에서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십일월 이십이일 토요일 리그 결승전 티켓이 빠르게 매진되기 시작했습니다. 밴쿠버 시내 중심부에 위치한 거대 돔 경기장인 비씨 플레이스는 오만 사천오백 명을 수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화이트캡스 축구 경기의 원래 수용 인원은 이만 이천백 명이었습니다. 경기장이 윗줄 좌석을 덮는 유연한 커튼 시스템으로 설계되어 더욱 친밀하고 극적인 분위기를 조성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티켓 판매가 시작되자마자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이만 삼천 장 이상의 티켓이 눈 깜짝할 새에 매진되자 화이트캡스는 최고층인 어퍼 블러바드의 추가 좌석을 급히 마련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밴쿠버에는 라이온스라는 미식 축구팀이 있는데 경기당 평균 관중은 약 이만 명입니다. 홈 개막전에는 삼만 삼천백삼 명의 관중이 모였고 이천이십이 년 첫 경기에는 삼만 사천팔십이 명의 관중이 모였습니다. 손흥민이라는 단 한 명의 선수가 오만 명 이상의 관중을 모은 것만으로도 엄청난 파급력을 발휘합니다. 현재까지 확정된 티켓 판매량은 무려 삼만 석에 달하며 곧 오만 석을 넘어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경기장에서 열린 축구 경기의 이전 기록은 이천칠 년 십일월 칠일 데이비드 베컴의 엘에이 갤럭시와의 친선 경기에서 기록된 사만 팔천백칠십이 석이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의 다음 경기는 십팔 년 만에 그 기록을 깨뜨릴 것으로 보입니다. 이 상황으로 화이트캡스 팬클럽은 비상사태에 돌입했습니다.
한국인들이 경기장으로 몰려들어 손흥민을 응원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벤쿠버 지역에는 약 십만 명의 한인이 거주하고 있으며 손흥민의 입단 소식은 한인 사회의 뜨거운 환영의 물결을 일으켰습니다. 화이트캡스 팬들은 소셜미디어에 빨간색이나 검은색 옷을 입지 마세요 라는 긴급 메시지를 게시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팬들이 경기장을 점령할 것이 분명합니다. 붉은색 태극기 유니폼을 입거나 손흥민이 엘에이에프씨에서 뛰었을 때 입었던 검은색 유니폼을 입을 수도 있습니다. 그들은 팬들에게 화이트캡스의 흰색과 파란색 유니폼만 입으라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다른 팬은 깃발은 어떻게 된 건가요? 다시 만들어야 합니다. 라고 묻습니다. 화이트캡스 팬들은 더 큰 깃발을 준비해서 흔들어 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모든 한국인들이 큰 흰색 태극기를 들고 있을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결국 경기장 전체가 태극기로 뒤덮일까봐 두려워합니다. 한편 미국에서는 손흥민에 대한 반감이 계속해서 확산되고 있습니다. 엠엘에스 공식 계정에 손흥민이 필이라는 단어를 사용한 축구 경기 영상과 함께 게시된 폭로가 미국 저녁 시간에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필 필는 원래 더러운이라는 뜻이지만 강한 함축성을 가지고 있어 종종 무언가에 대한 진정한 혐오감을 표현할 때 사용됩니다. 이 단어는 속어로 매우 좋은 또는 매우 훌륭하다라는 의미로도 사용됩니다. 그러나 이 단어는 곧바로 흥미로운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를 정말 피하고 싶은 선수라고 했고, 어떤 사람들은 보기조차 싫은 끔찍한 선수라고 표현했습니다. 물론 이 맥락에서 싫어한다는 것은 상대 팀이 너무 강해서 그와 맞붙고 싶지 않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한 팬은 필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건 치트 코드야 라고 댓글을 달았습니다. 손흥민은 너무 뛰어나서 실수를 감수할 의향이 있다는 뜻입니다. 다른 팬은 그를 건드릴 수 없다고 칭찬했습니다. 엘에이에프씨 공식 계정도 긍정적인 평가를 내놓았습니다. 손흥민의 플레이오프 첫 골은 절대 위험에 처하지 않았다. Never on the line 라는 문구와 함께 축하되었습니다. 이 문구는 손흥민에 대한 의심의 여지가 없다는 것을 의미하며 손흥민은 항상 임무를 완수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흥미로운 것은 Standing in Business, 사업에 임하다 라는 문구입니다. 이는 미국 에이엠지 세대 사이에서 흔히 쓰이는 속어입니다. 사람들은 손흥민이 사업을 한다고 흔히 말하지만 실제로는 확고부동하고 자신이 믿는 바를 고수하며 진지하게 행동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간단히 말해 진심입니다. 농담이 아닙니다. 저는 제 신념을 지킬 것입니다. 라는 태도를 보여줍니다. 손흥민은 경기장에서 프로 정신과 강한 승부욕을 보여주는 방식입니다. 이에스피엔 또한 엘에이에프씨에 대한 찬사가 계속되고 있다고 보도하며 한인 사회의 태극기 지지를 강조했습니다. 폭스 스포츠는 손흥민이 모든 것을 손에 쥐고 경기를 지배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오스틴은 현재 엘에이에프씨 패배의 여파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오스틴 골키퍼 브래드 스터버는 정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팬들에게 사과하며 엘에이에서 세 번째 경기를 치르고 싶었습니다 라고 유감을 표했습니다. 그러나 오스틴 팬들은 이제 더욱 냉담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손흥민 같은 선수를 언제 볼 수 있겠습니까? 라고 비난하며 엠엘에스에서 지명 선수는 매우 중요한 선수인데 우리 팀은 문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라고 비판했습니다. 현재 가장 논란이 많은 선수는 오스틴 미드필더 산체스입니다. 천구백구십 년생인 산체스는 경기 중 손흥민의 어깨를 들이받는 등 무례한 행동을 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손흥민에게 넘어지는 모습이 카메라에 포착되어 웃음거리가 되었습니다. 오스틴은 다음 시즌부터 새로운 시스템으로 전환할 예정이며 산체스와의 계약을 갱신하지 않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오스틴은 이제 산체스를 포함한 여러 선수들의 이천이십육 년 계약 조건을 결정해야 하며 산체스의 복귀는 매우 어려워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삼십오 세의 산체스는 알려지지 않은 이유로 이번 시즌을 마치고 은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때 엘에이에프씨의 자랑이자 사랑받는 전설이었던 한 선수가 손흥민의 부끄러운 은퇴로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많은 엘에이에프씨 팬들이 산체스에게 완전히 등을 돌려 그가 손흥민을 폭행하고 조롱했다고 비난했습니다. 현재 미국에서 방영 중인 특별 방송에서는 손흥민과 밀러의 충돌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한편 메시의 마이애미는 탈락 위기에 처해 있어 손흥민과 메시의 결승전을 기대하고 있는 엠엘에스의 우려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엘에이에프씨는 이제 십일월 국제 휴식기를 포함하여 이십 일간의 휴식기를 갖게 됩니다. 십일월 십일부터 십팔 일까지의 국제 휴식기 동안 부안과 손흥민은 다른 선수들과 함께 다음 월드컵 예선을 위해 국가대표팀에 복귀합니다. 손흥민은 한국 국가대표팀의 주장으로 복귀하여 십일월의 친선 경기에서 한국 팬들을 만날 예정입니다. 국가대표 생활을 마치고 엘에이에프씨로 복귀한 손흥민은 십일월 이십이일 밴쿠버에서 열리는 준결승전에 출전합니다. 건강한 손흥민의 복귀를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하고 알림을 설정하여 손흥민의 다음 경기 소식을 받아보세요. 프렘푸시를 통해 손흥민 선수의 모든 순간을 빠르고 깊이 있게 경험해보세요.